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지금부터 컴퓨터의 정의 부분 중 컴퓨터의 유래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컴퓨터라는 단어는 전자회로를 이용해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를 처리하는 기기를 일컫는 말입니다. 하지만 폭넓은 의미에서 보면 컴퓨터는 전자회로의 유무와 관계없이 계산할 수 있는 기기 전반을 가리킵니다. 컴퓨터라는 단어는 계산하다라는 뜻을 가진 라틴어의 computare에서 유래되었습니다. 어, 백 년 전까지만 해도 컴퓨터는 전자기기가 아닌 어, 주판이나 계산자, 전통적인 계산 도구 혹은 계산하는 사람을 뜻했습니다. 이십 세기 중반부터 전자식 자동계산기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디지털 데이터의 입력과 출력, 그리고 연산 및 저장 방식에 대한 원리가 확립되면서 비로소 컴퓨터는 오늘날의 의미로 쓰이게 되었습니다. 최초의 전자식 컴퓨터는 아타나조프와 베리의 컴퓨터입니다. 에이비씨 컴퓨터라고도 합니다. 천구백사십이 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최초의 컴퓨터 에니악보다 사 년 먼저 탄생한 컴퓨터입니다. 물론 진공관 방식의 소자를 이용했습니다. 진공관은 열이 많이 발생하고 전기 소비량도 많았으며 수명도 짧았습니다. 효율성이 좀, 효율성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, 어, 재료라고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육 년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만든 초창기의 전자식 컴퓨터 에니악이 탄도 계산 등의 군사적인 목적에 의해 탄생하게 됩니다. 만 팔천 개의 진공관으로 구성되고 크기가 길이 삼십 미터, 높이 이 점 사 미터, 어, 무게가 이십팔 톤입니다. 무겁습니다. 전기 소비량도 십칠만 와트로 에니악이 가동될 때면 필라델피아 전체의 전력 수급에, 음, 영향을 줄 정도였다고 합니다. 제작비 또한 당시 화폐 수준으로 사십팔만 칠천만 달러가 소요되었습니다. 이처럼 거대한 몸집에 막대한 예산을 들여 만든 에니악의 성능은 초당 오천 번, 오천 번 정도 연산할 수 있는 정도였다고 합니다. 지금의 삼 점 이 기가헤르츠짜리 펜티엄 컴퓨터와 비교해 보면 정말 형편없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나 에니악이 유명한 이유는 당시 진행한 중요한 프로젝트에 그 역할을 톡톡하게 해냈습니다. 어, 이 컴퓨터는 미국의 핵탄두 개발, 핵폭탄 개발을 비롯해 여러 주요 군사용 프로젝트의 연산 작업을 전담해왔습니다. 에니악은 천구백오십오 년까지 사용되었답니다. 어, 그 다음 소개해 드릴 게 에니악을 개발한 모글리와 에커트가 제작한 어, 세계 최초의 상업용 컴퓨터 유니박입니다. 유니박은 어, 천구백오십일 년에 만들어져서 미국의 조사통계국에 설치되어 사용되었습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 십일월 사일 실시된 제삼십사 대 미국 대통령 선거 개표 상황에서 씨비에스 티비가 드와이트 아이젠하워의 일방적인 승리를 일찌감치 예측했답니다. 겨우 오 퍼센트 남짓 개표된 상황에서 예측을 하였답니다. 단 일 퍼센트의 표본으로 유니박이었습니다. 유니박. 어, 사상 최초로 시행한 선거 예측은 컴퓨터의 효용성을 대중에게 인식시키는 커다란 계기가 되었습니다. 이 사건은 컴퓨터가 군사적인 목적 외에 상업용으로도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, 그럼 지금까지, 어, 여러분들 컴퓨터의 유래에 대해서 선생님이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